This is my destiny. This is my hope eternal, to be conformed into the image of love. This is my purpose. This is my highest calling, to leave the world behind and live my life for you. Carry me, hide me in the shelter of your pure embrace. The place
온세교회 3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목사님 말씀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신 온세교회가 되었습니다. 모든 가족, 모든 목장 식구들 손에 손잡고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의 명령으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에게 능력을 더 주시기를 원합니다. 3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하고 주 위에 사는 것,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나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
안녕하세요. 온세교회 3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벌써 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라며 아장아장 걸음을 걷고 또 엄마한테 기쁨을 주는 그 시기인 것처럼 하나님이 저희를 봤을 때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이쁘게 보실까 생각하며 흐뭇합니다. 더욱더 저희가 하나님의 명령인 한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한 것처럼 저희가 그 명령 따라 더욱더 한 영혼을 품고 사랑으로서 나갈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온세교회 활기찬 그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넘칩니다. 그리고 저희 목사님 말씀에 따라 성령이 충만한 그 말씀 가운데 저희가 변화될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온세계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곳이 나 속한 곳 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덮으소서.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나 속한 곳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저희 교회가 새돌이 됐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힘쓰고 헌신한 결과 오늘 온세계 교회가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여러분들이 와서 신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공동체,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의 믿음도 성장할 뿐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도 형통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서 시대와 민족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인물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의 이런 공동체를 위해서 힘써 노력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3주년이 되면서 목장 교회로의 전환을 꿈꾸고 있습니다. 작은 공동체로서의 목장 교회, 그곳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나누고, 그러므로 영육이 치유되고, 그러므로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에 내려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회를 기대하면서 다시 4주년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감사합니다.
온세계 3주년 화이팅! 온세계교회 세대를 축하합니다. 온세계교회 세대를 축하합니다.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